11번에서 문제를 볼게요. 상해죄로 집행유예 선고받고 특수폭행죄로, 그러니까 어쨌든 전과가 있는 갑이 조카 을의 머리를 과도의 칼자루 부분으로 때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칼자루니까 어떻게 되죠? 위험한 물건을 그 용도대로 사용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손잡이가 아니고요. 주의하세요, 여러분. 손잡이랑 칼자루랑 때렸다. 사법경찰관이 얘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다섯 줄 문제는 이게 형소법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바로 문제로 넘어갈게요. 공판기일에 갑이 뭐라 그랬냐면, 그날 집에서 깜빡 잠이 들었는데 인기척에 눈을 떠보니까 웬 남자가 거실로 들어오고 있었는데 나는 강도나 절도를 생각했는데 누구냐고 소리쳤는데 아무 말도 없어서 나는 강도라고 생각했다. 이게 이제 전형적인 오상방위 문제죠. 과도로 그 남자의 머리를 때렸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특수폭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위전착으로 가기 전에 어떻게 돼요? 특수폭행의 객관적 구성요건에는 해당하노라를 먼저 포섭을 해주셔야겠죠. 근데 알고 보니까 조카였어요. 그죠? 이럴 때 갑의 변명이 사실이란 전제 갑의 대책 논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 여러분 위전착이 나오게 되면 주의하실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객관적 구성요건을 무조건 쓰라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얘가 제가 이 객자라고 썼던 거 왜 그래요? 학설 중에는 고의를 조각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폭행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한다라고 쓰는 것보다는 폭행에 해당한다. 폭행에 해당한다. 아시겠죠? 행위에 객관적 구성요건 초점 맞춰서 거기에 해당한다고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굉장히 거슬릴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들이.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일단 뭐 당연히 법효과 제한설로 가겠죠. 그죠? 그래서 과실로 갈 겁니다. 그 다음에 판례는 어떻게 돼요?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위법성이 조각되죠. 자, 여러분 학설하고 판례랑 달라지면 어떻게 되죠? 내 결론이 이걸로 가더라도 판례는 어떻게 무조건 검토를 결론을 내려줘야 되죠? 그러기 때문에 뭐다? 그리고 여러분 법효과 제한설로 갔을 때 그냥 무조건 과실범이 성립한다. 이게 아니에요. 과실 여부를 검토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써요, 되게. 그러면 틀린 겁니다. 여기서 점수 깎이고 판례 검토 안 해요. 또 깎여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나는 학설 점수밖에 얻어야 돼요. 이것도 못 썼다. 그럼 어떻게 돼요? 쓸 게 하나. 그다음 학설이 또 하나 있다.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써야 되고 이게 하나 써야 되고 학설이 두 개, 세 번째 이거 써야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것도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이거 안 쓴 거고 이거 결국 꼴랑 이거 학설 쓴 거예요. 이건 뭐예요? 점수가 안 나가겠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체킹하실 게 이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당연히 쓰는 거 빼고 검토 및 사안 해결을 갔을 때 사안 해결에서 어떻게 쓴다? 과실 검토해준다. 세 번째 뭐? 판례의 정당한 이유를 검토해준다. 근데 이 과실의 검토가 정당한 이유이기 때문에 요거 검토하는 순간 판례도 그대로 쓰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람 풀 때 이 두 가지를 주의하시게 되면 나는 다 썼다고 생각했는데 점수가 진짜 뭐같이 나왔다 그러면은 저거예요. 아시겠죠? 저거 좀 필기 좀 해주시고요. 근데 이제 그럴 수는 있어요. 형법 자체가 과실범을 처벌하지 않는 죄들이 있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310조 위전착에서 거기서 예를 들어서 법효과 제한설로 가면 어떻게 되죠? 과실범 처벌 안 하니까 그때는 검토 안 하죠. 아니, 과실범 자체를 처벌 안 하니까. 다만 처벌함에 있어서는 당연히 검토해 주셔야 되고, 내게 설령 과실범 처벌 안 되더라도 어떻게 돼요? 판례의 정당한 이유는 무조건 검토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전착이 나오면 당연히 사안의 검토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앞대가리에 너무 전력 투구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검토 및 사안 해결에서 다시 힘을 받아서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여기는 간단해요. 문제는 간단하기 때문에 사례를 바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례 11번 바로 밑에 보게 되면 위법성 인식과 관련해서 출제될 수 있는 거는 위전착 90%고 나머지는 위법성 조각사의 존재 내지 한계다. 밑에 보게 되면 위전착이 출제될 경우 학설 쓰고 판례 태도를 소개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학설에 너무 천착하지 마세요. 학설이 총 6가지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좀 이런 말하면 좀 그렇겠지만 그냥 대충 쓰셔도 돼요. 대충. 이해만 하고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볼게요. 구성요건 먼저 쓴다 그랬죠. 그래서 특수폭행죄의 구성요건 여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검토를 보십시오. 어떻게 했는지. 일단 맨 밑에 폭행한 경우로 평가한다 이렇게 돼 있죠. 폭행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한다. 이렇게 안 써 있어요. 그죠? 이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뭐예요? 폭행에 해당한다라고 써야 돼요. 이게 살인이다. 그럼 살인 행위에 해당한다라고 써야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그리고 위험한 물건이 나오게 되면 판례 쓰시면서 끝에 객관적 성질, 그 밑에 사용 방법, 그 밑에 살상의 위험, 요 세 개 가지고 범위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사안의 경우는 객관적 성질이 그렇고 사용 방법이 그렇고 살상이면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바로 세 가지 갖고 포섭하시면 돼요. 그래서 폭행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위전착에 대한 착오 형법칙을 쓰는데 여러분 바로 학설의 태도로 가기 전에 하나만 쓰세요. 명문 규정이 없다. 이 정도는 그냥 좀 쓰시죠. 그냥 바로 학설이 들어가면 이게 왜 학설 대립되는지 기계적으로 암기한 느낌이 들겠죠. 그러니까 명문 규정이 없어서 견해가 대립된다. 돼 있고, 여기서는 1, 2, 3, 4, 5, 6이 되는 순서가 1번, 2번 이건 고의설이죠. 그 다음에 3번, 5번 이게 이제 구성요건 착오로 해결하는 견해고, 그 다음에 4번, 6번이 책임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보실 때는 이렇게 보시되 카테고리는 그렇게 나누세요. 1, 2, 그러니까 고의설, 그 다음에 구성요건 착오로 해결하는 견해, 책임설 요 세 가지가 있구나 해서 엄격 고의설은 학설 이름 쓰지 마시라 그랬죠. 위법성 때 현실적 인식, 그 다음에 제한적 고의설은 어떻게 돼요? 위법성 인식 가능성. 단어만 줄치세요. 그 다음에 소극적 구성요건 표지 이름 학설 쓰지 말고 그냥 그 바로 옆에 구성요건 착오. 그 다음에 5번으로 갈게요. 그러니까 구성요건 착오를 직접 적용하는 거와 유추 적용 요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암기가 편하겠죠. 다음 책임설은 책임을 조각하자는 거. 법효과 제한적 책임설은 고의불법 인정, 책임 고의 조각. 그래가지고 키워드 요율 해서 여기 한두 개 빼먹는다 그래갖고 여러분 막 대세 지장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빼먹고 막 시험장에서 막 아, 나 못 썼어. 그게 아니에요. 이거 못 쓰면 저 훨씬 더 많이 깎여요. 아시겠죠? 이게 다른 과목은 학설 하나 빼먹게 되면 좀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데 형법은 안 그래요. 형법은 그거 말고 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전혀 대세에 지장이 없습니다. 진짜로. 자, 판례 태도 요거를 그 당번병 사건 이렇게 쓰는데 요거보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산 이렇게 키워드 우산, 우산, 그 다음에 우산, 그 다음에 상관의 처, 마중. 요 세 가지 가지고 여러분이 사건을 쓰시면 돼요. 아, 마중보다는 관사 이탈이 좀 더 명확합니다. 이게 뭐예요? 우산을 갖고 나오는 상관의 처 명령이 있어 그냥 관사 이탈했어요. 이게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걸 그냥 암기하십시오. 요거 세 개로. 우산, 관사, 상관의 처, 관사 이탈. 이럴 때보다 위에 업무 범위 내로 오인했다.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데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위법성이 없다. 그래서 사안은 요 세 가지를 쓰시고 판례 태도 세 번째 줄 업무 범위 내, 임무 범위 내, 그 옆에 오인, 그 다음에 정당한 이유, 위법성 없다. 이렇게 버무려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토 및 사안의 경우 보시죠. 법효과 제한적 책임설이 타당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결론 여기처럼 쓰시면 돼요. 끝에 법 적대적 의사를 인정하기 어렵다. 그래서 책임 고의가 조각된다고 봐야 된다. 이렇게 간략하게 쓰셔도 돼요. 그래서 법효과 제한적 책임설이 타당하다. 고 하시고 그 다음 보세요. 사안에서 이렇게 돼 있죠.
세 번째 줄 보게 되면 과실이 있다고 보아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거기다가 별표하십시오. 과실을 검토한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판례에 따르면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없다 돼 있는데 과실이 있으니까 당연히 정당한 이유가 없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보게 되면 과실이 있는지 없는지 검토해야 되겠죠. 잠이 깬 직후이긴 하지만 침착하게 확인했다면 조카임을 알 수 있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그 검토는 내리기 나름입니다. 사안의 검토는. 뭐 잠이 깬 직후기 때문에 정신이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오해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니까 결론에 너무, 여기 결론에 너무 끼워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과실을 검토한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